네, 저는 앙드레 말로의 덧없는 인간과 예술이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어, 말로는 어, 자기가 인도 차이나 반도에 갔다가 이 식민지에, 식민지, 자기 나라가 이제 식민하고 있는 이 식민지의 백성들을 보면서 혐오감을 느꼈다. 그래서 혁명에 이제 자기가 참여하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스페인 내전에도 참여하고 또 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어, 프랑스를 어, 점령한 이 나치에 저항해서 레지스탕스 활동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책은 어, 이 말로가 죽은 일 년 후에 나온 책이거든요. 이 자신의 지식의 집결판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자, 자신의 지식의 집결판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이, 이렇게 겪어보니까 인간 참 죽음 앞에서 나약한 존재. 진짜 덧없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자신의 영혼, 이 영혼이 죽지 않는 이 자신의 영혼을 인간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죽음을 극복하기 위해서 예술작품에 투여한다라는 거예요. 예술작품에 자신의 영혼을 부여해서 죽음에도 굴복하지 않는 그런 에너지를 계속 재생의 힘을 만들어내는 것이 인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예술이란 도대체 그럼 무엇이냐? 자, 한계가 있는 인간이 열정을 가지고 이 영원한 자연에 표현하는 것이 예술이라고 얘기해요. 어떤 형태를 표현하냐면 그림이나 조각이나 이야기나 그 영화 이런 것들을 인간이 예술작품을 창작해낸다. 그런데 여기에는 공통점이 있어. 뭐냐면 상상. 인간한테는 상상할 수 있는 힘이 있고 이런 상상계를 이용해서 사람들은 이런 인간의 창조물, 예술작품을 창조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이 서양의 기독교 문화를 보면 이런 창조된 음, 대표적인 게 성당과 스테인드 글라스라고 있긴 해요. 저는 실제로 가보지 못했는데 사르트르 성당하고 뭐 노트르담 성당 얘기를 하더라고요. 거기에 보면 이 작품들을 보고 이 딱 느껴지는 게 우와, 경외감, 숭고함, 막 깊이가 느껴지는 이 진실이 포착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진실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 거야. 그런데 왜 여기서 진실이 포착되냐면 그 이것들을 만든 이 작가의 영혼이 들어가서 정말 진실한 영혼이 들어가서 우리가 느껴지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런 영상들, 우리가 보여지는, 우리가 느껴지는 영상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영상들은 인간 세계에 존재하면서 이런 작가들의 영혼이 투여됐기 때문에 영원성, 신의 세계를 같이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신의 이름으로 자행된 사건들이 너무 많았어요. 저 이게 이제 전쟁도 많았고 그로 인해 사람들도 많이 죽었고 그 진실이라고 생각했던 진실의 상상계 안에 갇혀있던 사람들이 이런 사건들로 인해서 혁명을 일으켰고 그러면서 이 진실의 상상계가 찢어졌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숭고한 진실이라고 여겼던, 기독교에서 진실이라고 여겼던 게 변형됐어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제 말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진실의 상상계가 찢어졌어. 진실의 세계가 없어지는 바람에 새로운 세계를 만나서 우리는 변형되어 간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이 진실 세계 다음에 온 것이 이제 허구의 상상계인데, 불안하고 엄마의 부재로 인해서 아이가 힘들어할 때 아이는 상상을 한단 말이에요. 그거 버티려고. 그래서 이 예술에서도 이런 상상계를 통해서 변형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 제가 준비한 건 연극인데요. 이런 통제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 연극을 통해서 사람들을 통제해서 대중을 만들어요. 대중을 형성해서 자기들이 이권대로 끌고 가는 이런 연극이 처음에 발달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이런 연극으로만 계속 통제할 수 있으면 좋은데 인간이 그 연극 안에서 자기 것들을 발견하게 돼요. 어떻게 하냐면 아, 대화 형식의 오페라가 발달하면서 아, 좀 이제 혼자만의 수동적으로 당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만들어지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그 안에서 자기 이제 스스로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힘을 가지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쓰기 시작하고 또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아, 안으로 허구로 가지고 와서 변형시켜서 쓰는 소설이 발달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첫 번째는 십 세기 동안 이런 극장이 멋진 허구의 장소였다. 극장에서 나타나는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상상을 하고 이 허구를 꿈꿀 수 있는 장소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라 과거에는 이런 교회에서 그런 역할들을 했다라는 거예요. 교회에서 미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 통해서 우리가 상상을 하고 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이전에 인류는 현실이 불안해, 공포가 있어, 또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럴 때 어, 문화가 발달했잖아요. 우리가 문화가 발달할 때 이 공격성과 이런 적대들을 어떻게 처리하게 되냐면 이런 투우장이나 콜로세움도 마찬가지죠. 콜로세움, 이런 극장들, 가면무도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그 갇혀있는 현실은 갇혀있지만 이 허구 세계에서 상상할 수 있는 이런 장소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극장이 어떻게 됐냐면 이런 장소가 만들어졌다. 이런 상상계가 만들어지면서 무엇을 창조해냈냐면 대중을 창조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도 겪고 있지만 이 광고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어, 제가 맨날 쓰는 얘기지만, 어, 열심히 일한 당신 떠나라! 이, 딱 이런 슬로건을 들으면 떠나야 될 것 같고 왠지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잖아요. 이 만들어진 상상계로 인해서 사람들은 이렇게 자기만의 생각이 아니라 대중, 대중으로 창조되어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구현된, 만들어진 이런 구현된 것이 자기의 감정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형성했냐면 도시국가를 형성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지난주에 우리 원장님 강의해 주신 것처럼 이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계속 이런 비애극을 만들었던 것처럼 과거에는 이 성당이나 교회에 있는 이런 작품들이 믿음의 영역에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게 박물관으로 옮겨지면서 예술이 됐단 말이죠. 이 문학극도 마찬가지예요. 공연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런 멕베스나 어, 르시드라는 이런 작품들이 무엇 공연을 목적이었지만 나중에 어떻게 활용하냐면 왕권 강화. 이런데 이 도시국가를 형성하는 데에 옮겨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염성이 있어요. 비현실적인 이 전염성들을 막 만들어내면서 이렇게 사람들을 대중을 창조해 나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기에서는 중요한 건 무대, 무대 배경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다. 뭐냐면 무대 배경에 이런 아폴론, 태양신 아폴론이잖아요. 아폴론이 있고 아폴론 밑에 이 연못이 있으면서 그 연못에 아폴론의 엄마나 누이가 같이 내려와서 다스리는 형태의 이런 무대만, 무대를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이런 무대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아, 태양신, 그치, 태양의 신이 하나야, 왕이 하나야, 이런 의미를 담고 계속 넣는다는 거죠. 그리고 거역할 수 없는 황도대, 황도대라는 게 태양의 궤도를 말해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거역할 수 없는 거구나. 이 왕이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연극에서 나타나는 이런 왕이 하는 말들, 여기서 하는 것들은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구나 라고 이제 무의식적으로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왕의 승리가, 이 왕궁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야, 이렇게 집어넣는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 대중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런 대중을 창조하는 것이 연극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인간을 설명하고 인간을 이야기하기 위한 연극이 아니라 만들어진 연극적 픽션의 대상인 그런 왕을 우리가 추대해야 돼, 우리가 믿어야 돼, 이런 만들어진 구현된 이런 어, 우리가 연극을 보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전에 과거에 고대 시대에 했던 인간은 극장에서 공연했던 인간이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런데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시대가 변하면서 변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적이고 종교적인 이제 신앙심이 이제 개인의 신앙으로 변하듯이 이게 이제 집단, 대중 이렇게 육체적인 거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거기서 이제 어떤 것이 들어오냐면 정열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정열이냐면 이 귀족들이 이 오페라, 저기 그 연극의 주인공이 되고 싶고 배우가 되기 위해서 다 포기하고 갈 정도의 그런 정열을 보이기도 한다라고 얘기해요. 근데 여기에서의 어, 주제는 사랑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여러 가지 형태에서 왕을 위해서도 사랑 얘기가 나오지만 이게 사랑의 주제가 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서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다라고. 야, 너 뭐 봤어? 아, 이 얘기했어. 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그것에 대해 험담도 하고 또 이런 지도자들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이 사랑의 어, 변형, 사랑을 변형시키는 이런 방법, 이런 것이 이야기하는 방법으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이 시대에 이제 좀 찾아보면 고전주의 시대가 지나면서 이제 낭만주의로 가거든요. 이 형태가 많이 달라요. 고전주의는 어, 질서, 이게 이제 우리 그림을 봐도 비율 뭐 이런 거 보잖아요. 그것처럼 완벽해야 돼요. 균형 있어야 되고 이성적이어야 되고 합리적이어야 되고 보편적이어야 돼. 그런데 낭만주의는 이 시대 지나면서 아, 좀, 좀 클로즈업 되면서 가는 시기긴 한데 왜 그러, 그렇게만 해. 자유도 있어야지. 어? 그리고 감정적인 것도 얘기하고 워낙 여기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런데 이 고전주의의 대표적인 그 작가가 라신이라는 작가예요. 근데 이 사람이 자기 비극, 비애극의 어, 대표적인 작가인데 어떤 형태로 어떤 형태를 만들어냈냐면 recitative라고 어, 대화를 이야기하듯이, 대화하듯이 노래를 음률을 넣어서 대화하듯이 이런 형태의 음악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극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고상한 언어만 사용하는데 그 언어에 음악을 넣어서 대화하듯이 했다라고 이렇게. 그 뒤에 낭만주의 어, 빅토르 위고라는 사람은 담화를 중요시 얘기해요. 말을 하는 거. 이게 이제 공통점이 이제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건데 이 언어를 사용하는데 말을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형태로 변해갔다. 그전에는 이게 왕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니까 그냥 말하는 것만 이렇게 들어야 되는 우리 입장이었다면 이제 아 그렇게 들어야 되는 입장이 아니라 아 이야기를 하는구나 라고 형태가 변한 거죠. 그래서 이 오페라를 하나 준비했는데 오페라에서 그냥 혼자 말하지 않아요. 서로 말하고 또 또 말을 하거든요.
Quando non s'ami ancora.
E il mio destin così.
여러분도 말하는 것처럼 혼자 막 말하지 않아요. 어떻게 대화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이렇게 소통하는 그런 오페라가 발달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전에 구조적으로 꽉 갇혀있던 이 논문의 형태에서 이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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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세이식으로, 대화식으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이렇게 변형, 허구의 상상계는 변형되어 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 이런 처음에는 이 이야기를, 이야기를 백성들이 잘 몰라요. 글씨도 없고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 소설은 이런 대중들을 위해서, 대중들이 이야기, 대중들에게 이야기를 읽어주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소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소설이 그냥, 어, 그냥 소설만 딱 나온 게 아니라 그 기존의 기본 바탕으로 시나 뭐 예술이나 뭐 이런 그 연극이나 이런 걸 바탕으로 같이 성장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은 뭐냐면 연극 같은 경우는 독백으로 막 얘기를 하잖아요. 독백으로 자기 감정들을 얘기하고 생각을 하는데 이 소설을 보니까 아니 내 감정이랑 그 연극에서 오페라에서 말하는 감정이랑 좀 달라. 같을 수가 없잖아요. 다양하니까. 그런데 이런 것들이 어, 좀 이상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얘기하는 거랑 이 사람하고 얘기하는 게 좀 다르구나. 여기, 여기에서 의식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의식이 변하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게 되냐면 아, 혼자 기도할 수도 있네. 어, 혼자 상상할 수도 있어. 지금은 이게 당연한 거잖아요, 우리한테. 그런데 이 시대에는 불가능해. 그냥 시키는 거 노예처럼 해야 됐던 사람들인데 이게 이제 이게 가능해진 거예요. 어떻게 됐냐면 이 미사가 이루어지면 꼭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고 또 그 순례 행위를 따라가야지 내가 거기에 참여하는 게 되고 내가 거룩해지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있었단 말이죠. 자기 폐쇄적으로 있던 거에서 어떻게 했냐면 아, 좀 거기서 이제 나온 거죠. 어? 혼자도 되네. 내가 혼자 성모 마리아 상에서 기도하듯이 아, 책을 들을 수도 있네. 이런 사실을 새로 발견하게 됩니다.
이 발견하게 된 대표적인 학자가 이제 발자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발자크가 뭐 무슨 얘기냐면 이 소설 같은 경우는 꾸며낸 허구의 이야기였어요. 근데 이 꾸며낸 허구의 이야기를 현실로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꾸며낸 이야기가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을 꾸며낸 얘기로 가지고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뭐냐면 침묵의 상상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막 혁명을 일으키고 그게 아니라 침묵하면서 그 소설 안에서 그 세계를 펼쳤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소설에 삼 차원을 가져왔다, 발자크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발자크의, 음, 발자크가 쓴 게 인간 희극이라는 작품인데요. 이거는 구십 편의 단편들을 묶어놓은 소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에 보면 루이, 어, 루이 필립 일 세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렇게 이제 까요. 쉽게 말하면. 이, 그 발자크의 묘사에서 루이 필립 일 세는 피할 수가 없었다라고 얘기해요. 원래 루이 필립 일 세가 왕은 아니에요. 왕은 아닌데 총리처럼 이렇게 부여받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처음엔 잘했대요. 그래서 시민왕이라고 이렇게 별, 별칭 있었다는 거죠. 근데 이 당시에 수산업 발달하고 산업이 발달하면서 자본가들이 엄청나게 부해져요. 그런데 노동자들은 어떻게 되면 더더더더 빈민해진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조절을 잘 못한 거죠. 그래서 나중에는 혁명들이 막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별칭이 바뀌어요. 뭐냐면 폭동왕으로. 그 당시 폭동 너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나타나는데, 그래서 이 발자크는 그 현실적인 이 루이 필립 일 세를 자기의 소설로 가지고 들어와서 묘사를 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 저 사람은 아, 이 사람이구나. 이제 이렇게 알아차릴 수 있도록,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접목시킬 수 있도록 사람들의 정신을 이렇게 깨우는 일을 한 게 발자크라고 하는 거죠. 그는 어, 앙드레 말로는 이 발자크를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통찰력 있는 거물이다. 생리학자면서 영매다. 무슨 얘기냐면 감춰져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렇게 소설을 통해서 우리를 알 수 있게 인도해준 사람이다. 중매자 역할을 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허구의 상상계에서 이 감춰져 있는 것을 드러낸 것이 발자크고, 발자크의 소설을 통해서 우리는 이 허구의 세계가 어떻게 변형되어 가는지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발자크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떻게 글을 썼냐. 자기가 부정하는 것, 이 세계에 지금 현실에 있는 부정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을 쟁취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존경하는 표현 양식, 자신이 그 세계 안에서 계속 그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계속 쌓았을 거잖아요. 그 안에서의 이 존경하는 표현 양식을 잡고 그걸 딛고 이 자기가 쟁취해낸 것이 자기 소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 자신, 뭐 이 사람들과 싸운 게 아니라 자기 시대의 소설과 싸웠다라고 해요.
이제 낭만주의 거장, 낭만주의 소설하고 또 풍자적인 이 소설하고 이렇게 이런 소설들과 싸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창작이라는 것이 삶에 대한 소설가의 승리가 아니라 자기가 쓰고 있는 글, 글 안에서, 그 글쓰기 안에서, 그 세계 안에서의 승리가 바로 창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외부에서 혁명이 아니라 내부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글쓰기만이 정말 삶을 연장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위고는 마지막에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글쓰기 안에서 우리는 작가의 정신을 엿볼 수 있고 그 정신을 통해서 아, 우리는 허구의 상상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종합인데요. 예술은 종교가 아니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틀림없이 예술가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대요. 그 믿음이라는 게 뭐냐면 마음과 영혼이 이렇게 전적으로 일치되어 있는 그런 믿음, 그런 믿음에 복종한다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의 형태들이 어, 이런 예술 작품에, 예술 작품에 또 조각이나 글 회화나 또 글이나 뭐 영화를 통해서 우리는 영혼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영혼을 통해서 우리는 어, 글쓰기의 변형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변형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작품들도 소, 승화된 우리의 영혼을 발견할 수 있다라고 저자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 우리가 인간은 덧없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인간이 덧없음에도 불구하고 영원한 예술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같은 시간성을 가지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작품을 통해서 우리는 어, 그 작가는 죽었지만 그 시간성을 같이 경험할 수 있다. 어, 여러 가지가 뜨더라고요. 지금 오늘 읽은 이 작품의 저자도 생각이 나고, 어, 김병훈 교수님도 생각이 나고, 어, 음, 돌아가신 부모님도 생각이 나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어, 대표적으로 이런 예술 작품을 얘기했으니까 예술 작품 안에서 우리가 어떤 시간들을, 어떤 그 예술 작품을 쓰면서 자신의 영혼을 녹여 썼던 그 작가를 만나는 귀한 시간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